에덴의 동쪽, 제빵왕 김탁구 등 여러 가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드라마를 촬영한 드라마 세트장을 갖고 있는 우리 왕조 이동에서는요, 라인댄스, 여기 팀들의 이름은 노라조입니다. 노라조라는 팀 이름입니다. 다시 말해서 노라조는 여러분들과 함께 해달라는 그런 뜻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우리 왕조 이동 팀들에게 더욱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고요. 여기 지금 왕조 이동 분위기는 거의 북한입니다, 지금. 네, 막 선생님이 막 큰언니분한테 막 명령을 하고 있어요. 여기 줄 서, 줄 맞춰 막. 그리고 주민들은 술도 하나도 안 먹고 지금 오늘 1등 해버리려고 막 눈에 쌍심지를 붙이고 있어요. 아주 그냥 보통 것들이 아닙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우리 왕조 이동 노라조 팀들이 준비한 라인 댄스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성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자, 함께 가시죠! 와, 우리 보니까 라인 댄스와 합창단이 함께 하는 거예요? 네, 정말 네, 도끼를 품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무서운 왕조 이동입니다. 자, 왕조 이동 준비됐습니다. 가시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있어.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같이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일을 하고 있어.
좋다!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 없는가, 할 수 없는가. 끝없는 밤에서 걷고 있네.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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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자, 우리 왕조 이동 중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차려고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1, 2, 3, 4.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차렷! 경례! 박수! 왕조 이동!